할렐루야. 오늘은 5월 9일 금요일 행복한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민수기 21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 중에 두 가지 사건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호르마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과 싸워서 승리하게 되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이 호르마라는 곳은 과거 40여 년 전에 가나안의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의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간곡한 만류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가나안 땅에 올라갔다가 크게 패배하여서 쫓겨난 그러한 땅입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크게 패하였지만 그 시간을 통하여서 이번에는 대처하는 방법이 달랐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먼저 하나님께 서원 기도로 간곡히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응답받고 나서 싸움터로 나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과거의 전쟁에서 실패하여서 그 실패를 경험함으로 인하여 아마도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의 실패로 인하여 전쟁의 승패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패배를 승리로 변화시킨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간다면 그 어떤 문제라도 해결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첫 번째 승리를 경험하고 나서 다시 또 두 번째 사건이 생겼습니다. 본문 4절에 보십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쟁에서 승리하였지만 다시 또 홍해길을 따라서 가는 곳에 험한 광야길 때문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불평이 생기고 원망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근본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5절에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여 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상한 마음은 불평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 그것이 어디로 갔냐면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커져 갔습니다. 에돔 땅을 우회하는 길이 힘들고 험하여서 원망하기 시작하였지만 길이 문제였지만 이제 가다 보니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날마다 공급해 주신 은혜의 만나에 대해서 불평을 뭐라고 하냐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귀한 음식인데 갑자기 하찮은 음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지금 마음이 상한 그들의 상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지금 맛있는 거를 좀 먹고 싶고 조금 더 좋은 길로 걸어가고 싶고 당장 눈에 보이는 조금 더 편해지고 싶고 이렇게 육체의 쾌락을 채우는 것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삶에 주어진 고난에 얼마나 내가 잘 감내해 나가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지만 조금 더 내 육신이 편하게 살고 싶고 누리고 싶고 재밌게 살고 싶어하는 우리 마음의 욕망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이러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습니다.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셔서 심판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곁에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스라엘은 그때서야 자신들의 죄를 다시 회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시 또 모세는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향한 중보기도를 팔을 벌려 시작합니다. 늘 그렇듯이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절한 중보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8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라고 하시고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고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치료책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놋뱀을 바라보는 행동은 불뱀, 즉 독사에게 물려서 해독되는 것과는 전혀 연관이 없는 그런 행동입니다. 그러나 독사의 독을 제거하려면 해독제를 먹던가 아니면은 바르던가 이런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놋뱀을 바라보기만 하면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그 치유의 능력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면 그 어떠한 것도 어떠한 죽음 앞에서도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은 앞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들리셔서 죽게 될 것을 예표해 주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누구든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는 자는 살아납니다. 우리는 불뱀과 같은 사단에게 물려서 죄를 짓게 되고 죄는 우리를 죽음으로 사망으로 몰아갑니다. 이 죄의 독은 우리의 영혼을 죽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구원의 길을 따르고 믿고 바라보는 자마다 진정한 구원을 얻게 됩니다. 누구든지 죄를 깊이 회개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된다는 그 사실을 오늘 잊지 마시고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은혜와 회복, 그 사랑을 경험하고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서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가 어떠한 험한 길을 걸을 때에도 어떠한 고난 가운데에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으며 모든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죄의 길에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